다음은 사용자별 권한관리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권한을 부여하실 때 좀 전에 설명을 드렸던 사용자 그룹별 권한관리보다는 이 사용자별 권한관리로 사용하시는 게 훨씬 편하실 거예요. 자, 사용자를 먼저 선택을 해주시는 거예요. 사용자별 권한관리니까. 자, 이름을 사용자명을 먼저 조회를 해주시고요. 확인 버튼을 누르면 조회한 사용자가 현재 보유하고 있는 권한들이 다 나올 거예요. 이렇게 표시가 돼요. 자, 좀 전에 제가 부여했던 권한을 보실 수가 있고요. 이 메뉴에서도 마찬가지로 행추가 버튼을 눌러주시고 이제 어떤 권한을 부여를 할지 뭐 선택을 해주신 다음에 세부 시스템을 선택을 하시고 조회를 해주시면 이 세부 시스템에 포함된 사용자 그룹들이 조회가 되고요. 부여를 할 권한을 체크를 하시고 선택을 누르시게 되면 이렇게 입력이 됩니다. 마찬가지로 공문번호를 입력하고 저장 버튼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권한이 지정이 됐고요. 자, 권한 삭제는 어떻게 하냐? 권한 삭제를 할 일도 있어요. 만약에 뭐 잠깐 동안 뭐 1, 2, 하루 이틀 정도 사용하다가 뭐 권한을 빼야 될 경우, 이럴 경우에는 빼야 될 권한을 선택을 하시고 제 공문번호가 안 들어가 있는 권한을 빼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행삭제 버튼을 눌러주시면 빨간색 D 모양으로 상태가 표시가 되고요. 많이들 헷갈리시는 게 이렇게만 했다고 권한이 빠졌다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세요. 그렇지만 이게 끝이 아니고 꼭 저장까지 눌러주셔야지 해당 권한이 삭제가 된다는 거, 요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